조그만 이 옆에 동자애기가 있는 것 같아. 근데 그 아이를 가지고 신이라 그러기에도 그렇고 귀신이라 그러기에도 그렇고, 뭐 너한테 수호령? 수호신? 봅시다. 껴다 구열아 보십시다. 해운년 계묘년의 달의 월색은 윤 이월이월십니다. 너 뭐 보여?
옛날에
응. 아니 옛날 말고 현재는?
아니요.
그러면 어, 내가 느끼기에는 너는 재주가 많거든? 뭘 가리키면 잘해. 응? 그리고 새로운 걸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좋아해. 내가 얘기하는 거는 신의 가문이 많은 건 사실이거든. 응? 근데 조그만 이 옆에 동자 얘기가 있는 것 같아. 근데 그 아이를 가지고 신이라 그러기에도 그렇고 귀신이라 그러기에도 그렇고, 그렇다 허주는 또 아닌 것 같고, 뭐 너한테 수호령? 수호신? 응? 자꾸 따라다닌다 보니까. 그래서 네가 새로운 거에 관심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궁금하면 못 참고, 맞지? 무조건 짚고 넘어가야 되고, 그게 네 자아도 있지만은 그런 이제 동자아이의 그 성향이 있다 보니까 네가 그럴 가능성이 있어. 근데 신을 받고 안 받고도 너의 몫인데, 응? 근데 내가 또 얘기하기에는 너는 이 길을 가도 잘할 것 같거든? 근데 여기서 또 팩트는 너무나 외롭다. 너 역시도. 응? 남자친구가 있다 한들 채워지지 않은 그 공허함도 있을 것이고, 응? 부모가 있다 한들 부모 그늘 아래에서 네가 못 자라. 너는 자유분방해야 되는 아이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간섭해버리면 너는 돌아. 근데 조금 보니까 본인은 누가 됐던 어, 부모가 필요한 것 같아. 즉 내 부모가 아닌 나를 이제 꽃에 물 주듯이 물 주고 영양제 주고 조언을 해주고 길잡이 땡겨주고 품어주고, 어? 근데 촉이라는 것도 네가 발달돼 있고 직감 자체도 네가 발달돼 있고 꿈도 예사로운 꿈을 꾸지 않은 것 같아. 맞지?
맞아요.
그게 팩트. 근데 거꾸로 이 무당이 너보고 무당하라 그러면 할 거야?
사실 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거부감이 없어요.
없지. 그렇다고 그거에서 대박나 그걸 떠나서 네가 살고 싶어서 가는 거잖아. 맞지? 뭔가 그냥 불안해. 잠을 잘 때도 피곤해서 자야지 눈을 감는 순간 뭐가 잘못될까 봐 불안하고, 눈을 떴을 때도 뭐가 잘못될까 봐 불안하고, 어? 맞지?
맞아요.
그런 거 같아. 어? 그래서 이 무당이 봤을 때는 어? 인간 사이에 상처도 많고 하겠지만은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네가 뭐라도 지금 썩은 동아줄이 됐건 뭐가 됐든 의지하고 싶어서 네가 이렇게 무료점사를 신청해서 온 것 같거든? 신이란 존재는 나를 골라 신을 골라 때를 주지 않아.
네.
응? 신은 진작에 온 것 같거든?
네.
응? 근데 내가 보아하니까 너는 이 길을 가야 될 것 같구나.
제가 지금 아가야들 가르치고 있거든요.
응.
이제 조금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응.
얼마나 더 할 수 있을까요? 사실 할머니한테 제가 진짜 있고 진짜로 가야 되고 진짜면은
응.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돈까지는 모아줄 수 있게
응.
해달라.
응.
봐봐, 네가 네 가슴에 네가 속으로 신을 청하고 있잖아. 맞지? 이거는 현재가 아닌 벌써 진작부터야. 너는 신을 청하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는 어? 벌써 신이란 존재가 동자 얘기가 됐건 여자 얘기가 됐건 네 주위에 자꾸 감돌고, 응? 간혹 가다가 아가야들 네가 가리킨다 했잖아? 그래, 좋아. 어, 좋을 때도 있지만은 싫을 때도 많아. 어? 그 애기들이 미울 때도 많다고.
맞아요.
어?
팩트는 그 동자신도 그렇거든? 인간 애기랑 똑같아. 시샘을 하는 거야. 엄마야 엄마야 나만 바라봐 해야 되는데 네가 직업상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그 아이들을 케어를 해주고 하다 보니까 그 동자애가 질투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너한테 감투를 써서 시기 질투라고 밉고 꼬집고 싶고 얄밉고 밀치고 싶고. 근데 내가 보아하니 선택은 결국은 인간이 결정을 하겠지. 언제쯤 가야 되겠다도 결국은 돈이겠지. 응? 근데 누가 돈을 모아서 가겠니? 있는 사람이 구슬해? 있는데 무당을 왜 하니? 맞잖아.
맞아요.
어? 없고 힘들고 살기 위해서 신을 청하는 거고. 어? 그렇다고 신이 너를 죽이지 않았어. 그래도 너한테 온 신은 곱게 왔구나. 그렇다고 너한테 가물을 주지 않았어. 가물이라는 건 네 감정이 추스려지지 않는 거. 그게 가물. 너한테 무슨 우환을 줬니? 너를 병신을 만들었어? 그것도 아니잖아. 딱히 너는 무병이 있어 보이지도 않아. 크게 뭐 신, 신병을 알아서 알아두었다 이것도 아니야. 너는 충분하게 사회생활을 지금 하고 있고. 그 신이란 존재가 너한테 예쁘게 왔다고. 응?
근데 내가 보아하니까 너는 이 길을 가도 잘 갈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야. 다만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건 너는 시집은 늦게 가. 부모 같이는 안 살아야지.
맞아요.
뭐 그런 과거사 얘기해봤자 좋은 거 아니니까 그게 팩트는 아니기 때문에 내가 가정사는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음, 엄마 같이는 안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난 그 말이 진짜 너무 듣고 싶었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만 힘내고 뭐 나랑 연이 되면 하나하나 앞으로 뭐 경기도 시흥이 나 시흥 살거든?
네.
케이티엑스로 두 시간 반이면 와. 응?
<laughs>
응? 그러니까 하나하나 풀어가면 돼. 알겠지?
네.
네. 그리고 나 아까 팔찌를 가져왔나?
근데 이미 이거 있어갖고.
나도 줄게.
양쪽에 차요?
아니, 같이 껴도 돼. 난 노란색 줄게.
우와.
같이 껴도 돼요. 누가 나 따라 했네, 이거. 어디서 누가 줬는지 모르겠지만 벌써 나는 오 년 전부터 우리 손님들 줬거든. 알겠죠?
네.
네요.
감사합니다.
파이팅.